네, 굉장히 미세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가 나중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잡는 수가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서 반발을 합니까? 선수라고 봤는데요.
이거는 안 받을 텐데요. 이 수는 여기가 집으로는 뭐 말이 안 됩니다.
네.
네.
최정 선수가
10초, 하나,
이거
받아주면은 진다 보고 변화를 구했는데요.
네, 지금 찬스예요.
넷,
이거 무조건 가야 됩니다.
일곱, 여덟,
자, 받을 순 없죠?
네.
아홉,
이거는 네, 가야죠. 근데 승부수입니다. 최정 선수가요.
오늘 허선 선수가 혹시 도전 성공하는 거 아닌가요?
아, 지금 굉장히 유력해졌죠? 또 안 잡히면 이겼어요. 이렇게 되면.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설마 잡히진 않겠죠.
최정 선수는 지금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된다고 봤을 때 한 집이 없다라는 건데요.
130초 남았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기가 약간 집 모양, 그리고 여기도 약간의 집 모양, 또 이렇게 하면 여기는 반집이 나고요. 지금 못 산다라는 판단이에요. 이 전체가요. 뭐 집으로는 말이 안 됩니다. 근데 집으로 한 20집 정도 손해를 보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130초 남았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작전입니다.
과감한 작전인데요.
근데 이거는 네, 흑도 안 할 이유는 없어요. 이거는 뭐 뒤로 가는 순간 당했기 때문에 해야 되고, 승부가 갑자기 대마 승부가 됐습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가야 되고요.
네, 가죠.
백도 이제는 어쩔 수가 없고요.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근데 문제는 여기가 이렇게 교환을 해야 된다고 봤을 때
130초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기 집 모양이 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반드시 둬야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 선수 한 집이 되는 순간 여기에 패해서 한 집, 그리고 이렇게 두고 여기를 두면 또 한 집.
130초 남았습니다.
아, 최정 선수가 좀 무리하는 느낌이 있네요.
네. 백이 받았더라면 아주 미세한 반칙 승부가 예상되었는데 백이 반발을 하면서 이제는 대마 싸움이 되었습니다.
네, AI는 이 흑대마는 잡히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두, 하나, 둘, 셋,
지금 상황이 급박합니다. 백이 대마를 잡지 못하면 집으로는 확실히 흑이 앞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한 10집 정도 득점을 했는데 뭐 여기 전부 다 없어졌으니까요.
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이 상변 쪽을 막았더라면 다 백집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역시 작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허서현 선수가 안전하게 두니까 그리고 최정 선수가 좀 더 급해졌고요. 이렇게 무리가 나왔습니다.
거북이처럼 한 걸음 한 걸음 가던 흑에게 좀 부담을 느꼈을까요?
둘, 하나, 둘, 셋, 넷,
바둑이 사실 백이 나쁘다고나
네.
다섯, 여섯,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니까 허서현 선수가 그동안 이 착점 자체가 너무나 안전했거든요.
일곱, 여덟, 아홉,
그랬기 때문에 이 최정 선수가 좀 더 조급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는 살아있습니다.
흑 전체가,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압박을 갔을 때 후수 한 집이 나요.
10초 남았습니다.
후수 한 집이 난다고 봤을 때 이거는 100% 한 집입니다. 여기는요.
그러네요.
그럼 받아야죠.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해서 패를 할 수도 있지만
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가 못 살았다고 봤을 때 가만히 늘면 이쪽을 둘 수가 없죠. 이거는 뭐 이렇게 하면
그러네요.
여덟, 아홉,
집도 나고
네.
이거를 계속 늘어주면 이 전체가 잡히고요.
최정 구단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일단 형세 판단 미스일 가능성이 좀 큰 것 같아요.
30초 남았습니다.
네, 워낙 미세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일단 미세하기도 했고 아무래도 상대방의 이 두는 제스처 자체가 워낙 이 승리를 확신하는 그런 수들이 나왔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좀 아쉽긴 합니다. 뒤로 물러났으면 반집 승부였었는데요.
다섯, 일곱, 여덟,
네. 최정 구단이 사실 85개월, 7년 넘게 한국 여자바둑 랭킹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정말 전설 같은 선수 아닙니까?
네, 이미 뭐 전설이 됐고요. 더 이상의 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 싶을 정도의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데
네.
130초 남았습니다.
새해부터 정말 대형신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허서현 선수가 원래 이렇게 바둑을 잘 뒀나요?
오늘 바둑은 굉장히 단단하게 두면서 약간의 느슨함은 있었지만 그렇다고 큰 실수다 이런 부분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오늘 내용은 근데 정말 좋긴 합니다.
일곱, 여덟,
그동안 열심히 훈련한 효과가 좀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허서현 선수가 지금 최정 선수를 상대로
two, 하나, 둘,
이대로 큰 변화만 없으면
네, 더 이상의
넷, 다섯,
네, 승리를 가져갈 수
변수 자체가 없어요.
여섯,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백은 이렇게 하는 것이 집으로 정수인데.
일곱, 여덟.